안녕하십니까. 불교생각입니다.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대로 이제 법화경은 끝났죠. 이제 끝났고 새로 시작하는 책 수심결 오늘 첫 시간입니다. 이 수심결 지은 분은 고려시대 스님이신 지눌 스님. 이제 고려시대에는 불교가 국교였기 때문에 그 국사라는 칭호를 붙여드렸어요. 그러니까 아주 탁월하게 도력이 아주 높고 깊은 그런 고승, 확실하게 깨달으신 그 국가의 스승. 그러니까 국사라는 건 뭐예요? 국가의 스승이란 뜻이죠. 바로 그 칭호를 받을 정도의 아주 훌륭한 스님을 이제 모시는 거죠. 그래서 고려시대에는 그렇게 했습니다. 국사의 이름을 보조국사 이렇게 한 겁니다. 그리고 이제 법명은 이제 지눌이죠. 그리고 호가 또 따로 있어요. 그 유명한 바로 그 호는, 지눌 스님의 호는 목우자예요. 그 한글로 이제 풀이를 하면 소를 기르는 사람, 예, 그 뜻입니다. 그러니까 소라는 거는 이제 하나의 그 뭐 동물의 비유를 했지만, 소라는 것이 이제 하나의 상징적으로 말하자면은 진리 또는 뭐 우리들의 어떤 마음, 뭐 요렇게 설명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결론적으로 말해서 우리의 마음을 잘 길러서 해탈하자. 부처님처럼 해탈하자. 이게 이제 그 뜻입니다. 그래서 호를 그렇게 목우자라고 진 거예요. 소를 기르는 사람, 이렇게. 자, 그럼 오늘, 그리고 이 수심결은 챕터가 34개입니다. 34개인데, 이제 그 중에서 법화경도 그랬지만은, 좀 내용이 긴 챕터가 있고, 좀 짧은 챕터가 있고 그래요. 그래서 짧은 거는 좀 속도를 좀 내면은 이제 두 개씩 할 수도 있고, 긴 챕터는 하나만 할 수도 있고, 그때그때 따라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맞춰서 속도를 이제 조절을 해가면서.
근데 오늘은 이제 첫 시간이기 때문에 사실 내용은 좀 짧은 편에 속하지만, 그리고 또 이 책 내용도 또 나가지만은 군데군데 섞어서 비빔밥처럼 <laughs> 섞어서 선정삼매를 닦는 방법. 그러니까 솔직히 선정삼매를 닦는 방법, 그 일반 그 초보자들이 쉽게 할 수 있는 그런 자세한 설명은 없어요, 수심결에는. 그러니까 지눌 스님의 그 깨친 그 내용, 그거를 그냥 적으신 거지, 뭐 일일이 일일이 여러분들 그 입에다가 밥을 퍼서 <laughs> 에? 숟가락으로 밥을 퍼서 여러분들 입에다가 이렇게 넣어줄 정도의 그런 내용은 없습니다, 솔직히. 이제 그렇다 보니까 저의 채널은 초보자 채널이잖아요. 그죠? 근데 불교를 처음 입문하고 배우는 사람들, 또는 이제 어느 정도 알고 배우기는 하지만 깨치고 싶은 분들, 그래서 중급자까지, 초급, 중급자까지는 저의 채널에서 하는데, 잘 아시겠지만 구독자가 저 50 몇 명밖에 안 되잖아요. 이 돈도 아니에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냥 있는 그대로 부처님의 말씀과 진리를 전해드리려고 이걸 채널을 개설해서 하고 있는 거지, 돈이라든가 어떤 명예 이런 거는 절대 절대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더 잘 아시겠지만 특히 구독하시는 분들은 아마 잘 아실 거예요. 챕터 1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챕터의 제목은 이제 괴로움에서 벗어나는 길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내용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눌 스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당신이 이제 쓴 책이니까. 삼계의 뜨거운 괴로움이 마치 불타는 집과 같은데 어찌 그대로 참고 머물면서 그 기나긴 고통을 달게 받고만 있는가? 윤회를 벗어나고자 한다면 부처를 구하는 것이 제일이다. 만약 부처를 구하고자 한다면 부처는 곧 이 마음일 뿐인데 어찌 이 마음을 먼 곳에서 찾고자 하는가? 자, 여기까지예요. 예, 내용이 좀 짧은 편이죠. 예. 그러나 여기에 들어있는 뜻은 아주 심오하고 깊죠. 예. 그거는 깨친 사람은 바로 알아들을 수가 있어요. 말 그대로 여러분들은 부처님처럼 깨치고 싶은 게 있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깨쳐야 되겠는데 어찌 할 바도 모를 뿐더러 그게 또 어디 저 먼데 어디 따로 있는 줄 알고 자꾸 바깥으로만 찾는다 이 뜻이에요. 이게 이 말씀이 왜 바깥으로만 자꾸 찾냐 이거야. 바로 이 마음속에 부처님이 있는데 왜 자꾸 바깥으로만 나가냐, 그 뜻이거든요. 삼계의 뜨거운 괴로움. 삼계가 뭐죠? 간단하게 삼계는 욕계, 색계, 무색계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모든 세상의 삼라만상을 표현하신 거예요. 그렇게 부처님이 항상 그러잖아요. 삼계란 말을 이 경전에 많이 나오는 말이죠. 그래서 이 괴로운 괴로운 현상계에 살면서 왜 그대들은 괴로움 속에 살면서 이 괴로움을 없애려고 하지 않는가? 그게 부처님의 말씀이거든요. 쉽게 말하면 그렇다는 거예요. 한마디로 딱 간단하게 얘기하면. 그 지눌 스님도 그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 법화경에도 엊그저께 끝난 그 법화경에도 나왔잖아요. 불탄 집에서 나와라. 그러니까 고통을, 이 세상의 고통을 이제 불타는 집으로 부처님이 설명을 하셨잖아요. 그래서 아까 잠깐 말씀드렸지만은 이 책 내용도 물론 나가지만은 제가 또 간략간략하게 제 나름대로 또 생각하고 간추려 놓은 내용이 있어요. 그것도 함께 이렇게 섞어서 같이 나갈 거예요. 왜냐하면 수심결이란 이 단순한 이 내용만이 중요한 건 아니거든요. 이 지눌 스님이 적어놓은 이 내용도 중요하지만 결국은 우리가 이 수심결이나 경전, 부처님 경전을 왜 보죠? 깨치려고, 깨달음을 얻고 해탈하려고 보는 거잖아요. 그런데 이 일종의 이거는 늘 전에도 내 여러 번 얘기해서 방편일 뿐이다. 진짜 깨치는 깨달음은 문자를 떠나야 되는 거예요. 문자를 떠나서 있어야 깨달음을 얻을 것이다. 항상 얘기했어요. 내가. 여러 번 얘기했어요. 한두 번 얘기한 게 아니에요. 이 뜨거운 괴로움이라는 거는 결국은 현상계에서의 고통 아닙니까? 그죠? 그러면 이거를 벗어나려면 깨쳐야 되는데, 깨달음, 견성, 다른 말로 하면 견성입니다. 그러면 그 달마 스님이 얘기하신 거죠.
직지인심이면 견성성불이라. 그러니까 여기 지눌 스님이 말씀하신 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부처는 곧 이 마음일 뿐인데 어찌 이 마음을 먼 곳에서 찾고자 하는가? 달마 스님이 쓴 그 말은 뭐예요? 마음을 직접 우리 인간의 마음을 가리키면, 직지잖아요. 가리키면, 사람의 마음을 가리키면 견성성불이다. 부처님의 불성을 보고 부처가 될 수 있다. 그거거든요. 그러니까 내용이 똑같이 일치하고 있잖아요. 그죠? 물론 뭐 여기 직지인심이란 말은 이제 안 나오죠. <laughs> 그거는 이제 달마 스님이 한 얘기니까. 근데 지눌 스님도 같은 뜻으로 얘기를 하고 계신 거예요. 견성을 해야 되는데 그 견성자리는 바로 뭐죠? 진리죠. 진리, 진리. 진리를 찾아야 되는 거예요. 그럼 진리를 찾는 그 작업이 어렵다고 생각을 한다고. 어렵다고. 당연하죠. 초보자 입장에서 더 그렇다고. 그게 쉬운 게 아니죠. 근데 잘 들으세요. 진리라는 거는 항상 있는 거. 특별한 거 아닙니다. 절대. 누구나 다 알 수 있는 건데 누구나 다 모르고 산다니까. 예? 왜? 진리를 구하고자 하는 마음이 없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관심들이 그렇게 없어. 진리를 찾아야 나중에 여러분들 어때요? 영원히 이 현상계에 있을 건 아니잖아요. 저도 나이 먹었습니다. 머리 허해요. 저도 나이 먹었어요. 먹을 만큼 먹었어요. 이제 때가 되면은 현상계를 떠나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럼 떠나면 어딘가는 가야 되는데 알고 가는 거하고 모르고 가는 거하고는 천지 차이 다른 거예요. 알고 가면은 어떻겠어요? 여유 있게 가는 거죠. 뚜벅뚜벅 여유 있게 걸어갈 수 있는 거예요. 왜? 어딘지 아니까. 거기를 뚜벅뚜벅 걸어갈 수 있다. 근데 모르면 혼란이 온 거예요. 이제 우왕좌왕하는 거예요. 어디로 가긴 가야 되는데 이거 어디로 가야 되나? 글쎄요. 저승사자가 데려갈까? 전 솔직히 저승사자는 잘 모르겠어요. 예. 겪어보질 않아서. 하지만 한 가지, 진리는 반드시 있고 우리는 거기에서 왔고 죽으면 글로 갈 것이다. 저승이라고 우리 보통 얘기하죠. 저승, 바로 그 진리의 세계로 가는 거예요. 부처님도 알고 계시는 거기.
부처님이 찾으신 거예요. 예. 그 방법을 우리한테 가르쳐 주신 거예요. 아, 이렇게, 자, 이렇게, 이렇게 하면 진리를 만날 수 있다. 그것이 바로 너이고 또 네가 목숨이 닿으면 그리로 갈 것이다. 왜? 거기서 왔기 때문에. 그리고 진리라는 건 항상 있는 거라고 그랬어요. 항상 있는 거예요. 근데 발견을 못해. 사람들이 알지를 못해. 늘 가까이 있고 늘 함께 있는데도 몰라, 몰라. 그래서 1000명에 한 명, 10,000명에 한 명, 10만 명에 한 명이 그 사람만 알고 있는 거예요. 근데 너무 암만 얘기를 해줘도 물론 뭐 알려고 하지도 않지만 알려고 해도 알기가 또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닌데 또 어렵게 생각을 하시더라고. 그거를 이제 장애물이 되는 거예요. 그게 바로. 너무 어렵게 생각들을 하시더라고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누구나 다 견성할 수 있어요. 다. 견성한다는 거, 이제 쉽게 말하면 깨친다는 거는 시작이야, 시작. 그걸로 완성이 되는 게 아니고요. 이 불교의 완성이 아니고요. 시작일 뿐이에요, 시작. 이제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깨닫는다. 깨달음은 한자로 말하면 돈오. 보세요. 돈자가, 그 돈자가 단박 돈자거든요. 갑자기, 단박에, 이 뜻이에요. 그러니까 뭐 물론 뭐 그런 분들도 많이 있지만 수십 년 도를 닦아가지고 발견하는 게 아니고 그 자기 그 인연 따라 어떤 만약에 기회가 제대로 온다 그러면 단박에 한 방에 그냥 깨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지금 석가모니 부처님도 <laughs> 초상화가 있지만은 부처님이 얘기하신 거는 그 여래선이라고 그래요. 여래선. 그러니까 부처님이 가르쳐준 그 선정삼매 그 방법이기 때문에 그거는 여래선이라고 그러고, 이제 스님들, 우리 조사선사 스님들이 가르쳐준 거 화두를 붙잡고 이제 배우는 거는 조사선이라고 그러죠. 조사선. 그 조사라는 말이 그거잖아요. 스승님, 예. 스승님, 그 스님의 스승님들이 가르쳐준 선 그 자체를 조사선이다. 그거를 이제 쉬운 말로 하면 최상승선이다 그래요. 그러니까 결론은 똑같아요.
부처님이 가르쳐 주신 여래선이나 조사선, 스님이 가르쳐 준 조사선이나 결론은 똑같다고 해요. 똑같이 깨치는 거예요. 같은 거를 깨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우선은 그렇게 아시고 그냥 간단하게 설명 지금 하고 있는 거고요. 그래서 요 첫 번째 챕터에 괴로움에서 벗어나는 길에 대한 그 얘기, 그거는 여기 지금 말씀하셨지만 윤회를 벗어나고자 한다면 부처를 구할 것이 제일이다. 제일 좋다는 거야. 이 괴로움에서 벗어나려면, 윤회와 괴로움에서 벗어나려면 부처를 구하는 게 제일 최고다. 근데 부처를 구한다는 뜻은 세웠는데 어찌 바깥에서만 그걸 찾느냐는 거지. 부처를 찾고 부처가 되려면 이 마음속을 봐야 되는데, 마음을 들여다봐야 되는데 바깥을 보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몸이 평소에 우리 중생들은 어떻게 생각하죠? 이 몸이 나인 줄 안다. 에? 이 살덩어리, 에? 살덩어리, 근육, 에? 이런 게 다, 에? 나인 줄 알고 여태까지 살고 왔다니까. 그게 아니라니까요. 이건 진짜 나가 아니에요. 왜? 죽으면 다 썩어서 문드러져 없어지지 않습니까? 영원한 게 아니죠. 진리라는 거는 뭐죠? 진리라는 거는 영원한 거예요. 항상 있는 거, 영원한 거. 그게 진짜 진리거든. 깨친다는 게 뭐냐? 그 진리를 찾는다는 거예요. 진리를 알게 됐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깨친다는 게 무슨 소리, 견성 깨친다는 게 무슨 소리냐면, 평소에는 A가 진짜인 줄 알고 살았는데, 아, 가만히 깨치고 알고 보니까 B가 진짜였더라 이거예요. 그게 깨친다는 거예요. 깨달음이에요. 그러니까 쉬운 말로 하면 이 몸뚱아리가 나인 줄 알고 살았는데 깨달음을 얻고 보니까 아니야, 아니야. 여태까지 평생을 이 몸뚱아리가 나인 줄 알고 살았는데 알고 보니까 아니야. 따로 있었어. 그러나 항상 나와 같이 있다. 항상 나와 같이 있다니까? 그럼 그거를 찾아야 되는데 그 찾는 거는 이제 저하고 한 발 한 발 찾아가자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한 술에 배부를 수는 없고 이제 한 숟가락 한 숟가락 먹다 보면 여러분들이 감을 잡게 된다 이거예요. 그 진리라는 게 뭔지 서서히 접근하기 시작한다는 거죠. 이제 아하, 이건가 본데 이제 슬슬 이제 윤곽을 잡아가는 거죠. 그러니까 찾아 탐구를 해 들어가는 거죠 이제. 그래서 오늘 수심결 지눌 보조국사 스님의 이 수심결, 수심이라는 건 뭐예요? 마음을 닦는다는 거야. 마음을 닦아야 그 진리를 찾고 깨칠 수 있는 거예요. 깨달음을 얻을 수 있다. 그래서 수심결이라는 말을 쓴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가벼운 마음으로 간단하게 이제 소개한다는 심정으로 말씀을 드렸고, 이제 34개라고 그랬어요, 챕터가. 그러니까 오늘은 첫 번째 챕터 괴로움에서 벗어나는 길 해가지고 마지막 말씀이 어찌 이 마음을 먼 곳에서 찾고자 하는가 하고, 그러니까 그렇게 하면 안 된다라는 거를 일단은 설명을 드렸고요. 이제 다음 시간에는 두 번째 챕터 참마음이 온 세상의 바탕이다, 이렇게 해서 두 번째 챕터는 다음 시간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다음 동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